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아디아포라라고 신학적인 용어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해도 죄가 아니고 안 해도 죄가 아닌 것을 우리는 아디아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무엇인지는 오늘 본문의 배경 말씀을 보면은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사건인데요. 당시 고린도 지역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우상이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우상에게 바쳐지는 음식들이, 그 제사의 음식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난 후에 이 음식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시장으로 갔습니다. 시장에서도 유통되면서 그 제사상에 드려졌던 음식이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 바쳐졌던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먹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어차피 다 똑같은 음식인데 뭐 제사상에 바쳐졌다고 해서 그걸 뭐 시장에서 팔리는 것에 대해서 먹어도 죄는 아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 그래도 제사상에 바쳐졌던 그런 음식인데 어떻게 이것을 먹을 수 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계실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먹어도 된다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었습니다. 바울은 이 아디아포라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고 있을까요? 사실상 제사상에 바쳐졌던 음식이라고 할지라도 먹는다고 해서 그 먹는 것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음식이 제사상에 바쳐졌다고 해서 그 음식 자체가 부정해지거나 뭐 그 음식 자체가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음식은 다 똑같은 음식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먹어도 죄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지만 어떻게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먹을 수 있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실족하는 자들이 생긴다면 그 실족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이 제사상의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유익한 것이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자들의 그 양심을 위해서 해도 되지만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제사상의 음식 문제 앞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바울은 이 아디아포라 문제에 있어서 지식을 내세우기보다도 사랑을 내세웠습니다. 팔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아멘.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죄가 아니라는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그 지식이 잘못하다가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옳고 그름의 문제에 대해서 내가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지식이 아무리 올바른 지식이라고 할지라도 상대방을 향한 날카로운 판단 기준이 되어서 그 상대방을 비판하고 평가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식은 매우 필요한 것이지만 이렇게 지식만 앞세우다 보면 교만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했습니다. 이 아디아포라 문제에 있어서 내가 해도 안 해도 죄는 아니지만 상대방을 향해 내가 맞춰주면 그것 자체가 덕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지식을 앞세우지 않고 사랑을 앞세웠던 이 바울을 보면서 바울의 관점은 애초에 음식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형제에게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음식을 먹느냐 안 먹느냐 이것에 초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형제가, 자기 형제가 시험에 드냐 안 드냐 이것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형제가 시험에 들 것 같으면 애초에 고기를 안 먹겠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평생을 안 먹겠다고 선포합니다. 이 대목을 보면서 얼마나 바울이 형제를 생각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새벽에 설교할 때도 잠시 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러한 아디아포라 문제는 사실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고 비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심지어 교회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는 교회 예배당 카페트 색깔을 무엇으로 할지 고민하다가 빨간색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회색으로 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나름대로 그 색깔이 의미하는 어떤 의미하는 것이 있으니까 그렇게 갈린 듯 합니다. 근데 이 문제가 불거져서 결국에는 이 빨간 파와 회색파가 서로 싸우고 실랑이를 했다고 합니다. 교회 카페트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든 회색으로 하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부딪히고 싸울 정도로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문제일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그 진리를 지키고 수호하기 위해서 싸울 수 있겠지만, 이런 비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양보하고 서로의 입장에서 더 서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바울의 관점에서 볼 때 카페트 색깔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의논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인지, 그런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지식을 강조하다가 결국 얻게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더 입증하고 확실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믿음의 형제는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저도 이런 어떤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데, 저는 어, 노래방에 가는 것에 대해서 뭐 그것에 대해서 뭐 죄를 짓는다고까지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 뭐 노래방에 가서 건전하게 이제 노래를 부르고, 물론 이제 비기독교적인 노래를 부르면 안 되겠지만 어, 건전하게 노래를 부르고, 네, 그렇게 하는 것은 뭐 죄라고까지 저는 생각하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대학교 때 이 찬양팀 선배들과 함께 있을 때 제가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우리끼리 노래방 가면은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한 선배가 갑자기 제 이야기를 듣더니, 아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네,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선배의 생각에는 신학생이 어떻게 노래방을 갈 수 있는지 이해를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래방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노래방에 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열띤 토론과 함께 제 주, 주장을 좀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싶었지만 그냥 그 선배에게 저는 그냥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그 선배 앞에서는 절대 노래방에 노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어, 저도 나름 제 지식을 내세우면서 내가 틀린 것이 아니다 라고 반박하면서 뭐 이야기할 수는 있었지만 그 선배와 어긋나고 싶지 않아서 잘 지내고 싶은 마음에 어떻게 보면 지식보다도 이 사랑의 어떤 초점으로 맞추면서 그냥 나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 선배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가진 그 지식만을 강조하면서 내 주장만을 고집했다면 내 의견은 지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선배와의 관계는 좀 껄끄러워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것에 관련해서 예전에 저희 신학생들끼리 모였을 때 이제 목사님은 무슨 차를 타는 것이 가장 적절할까, 뭐 이런 주제로 그냥 재밌게 한번 이야기를 나눈 적도 있었습니다. 네, 뭐 무슨 차라고 제가 뭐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네, 목사님은 비싼 외제차를 타고 다녀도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사실 이거조차도 저는 이제 아디아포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타는 것 자체가 어, 죄는 아닙니다. 뭐 열심히 모아서 이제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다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까지도 뭐 그렇게 죄라고 어, 바라보는 것은 좀 저는 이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에 비춰봤을 때 혹시 이제 성도님들 중에서 또 이제 다른 어떤 또 목사님들 중에서 목사님이 외제차를 차, 타고 다니는, 다니는 것을 보면서 혹시 실족하거나 이 시험에 드는 성도가 있다면은 그 목사님은 이 외제차 타는 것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덜 비싼 자동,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것이 모두에게 더 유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죄는 아니지만 형제가 실족할 것 같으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왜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했을까요? 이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그 형제를 위해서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형제를 위해서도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유익을 구하면서 형제의 유익에 대해서는 아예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이기적인 사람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비본질적인 문, 어, 이 비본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너그럽게 양보해주고 배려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형제의 믿음이 실족하지 않도록 형제의 입장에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보고 오히려 그 형제를 위해서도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함을 소유하, 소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형제가 실족할 것 같으면은 차라리 내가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하는 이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도 아디아포라와 같은 이 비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지식보다는 사랑을 추구하는 모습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모든 것을 다 상대방에게 맞추면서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너무 상대방에게 맞추지 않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넉넉히 맞추고 배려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자세요, 먼저 믿은 자들의 여유인 줄 믿습니다.
나는 혹시 내가 먼저 믿었고 또 내가 더 많이 안다는 이유로 남을 판단하거나 평가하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지식이 아무리 올바른, 올바른 것이라고 할지라도 과연 그 지식과 함께 내가 사랑으로 형제를 유익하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사랑 없이 지식만 앞세우면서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철저히 돌아봅시다. 혹시 나의 그 잘난 지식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받고 속상해하고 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그러한 모습을 회개하고 그 형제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형제를 대할 때 사랑으로 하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회개하면서 껄끄러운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먼저 손 내밀고 다가가 화평을 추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형제가 아무리 미워 보여도 예수님의 피값이 흐르는 귀한 형제입니다. 우리는 다 같은 예수의 한 피를 받은 형제로서 한 가족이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러한 사랑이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서로 지식을 앞세우며 다투기보다도 사랑을 앞세우면서 하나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옆 사람을 잠시 바라보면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당신은 나의 형제입니다 하고 우리 함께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당신은 나의 형제입니다. 네, 우리 정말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서 다시 한 번만 뭐 옆 사람을 다, 다른 분에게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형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넉넉함으로 져주고 양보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나를 사랑하셨는지 생각하면서 그 사랑을 나도 내 형제에게 베풀고 그 형제의 믿음이 실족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덕을 끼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 기도 함께 기도 시간으로 나아가.